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투표는 잘하고 오셨나요? 반드시 투표함으로써 우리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갓과 루벤 지파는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받고 싶어서 모세에게 요청했고, 모세는 공동체 전체의 전쟁에 함께하는 것을 조건으로 그 요청을 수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결정에 따라서 공식적인 명령과 다짐이 이루어지는 모습, 그리고 실제로 요단 동쪽 땅이 분배되는 과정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우리 오늘 한번 살펴본다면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모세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들의 족장들 앞에서 갓과 루벤 자손과 맺은 언약을 공식화합니다. 이는 그저 이것이 단순한 개인적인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 공동체로서 모두가 보는 데서 맺어지는 공적인 언약임을 드러내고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싸우러 가나안 땅으로 건너갈 것이다라는 확신을 다시 한 번 더 다짐받게 되는데요. 이 책임을 공적으로 고백하게 하고 그 다짐을 사람들 앞에서 확실히 하여서 행동으로 옮기는 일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말과 실제가 일치할 때 건강하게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억지로 맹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맹세함으로써 그들이 그것을 잘 지킬 수 있는 힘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고 공동체 앞에서 인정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허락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 앞에서 약속하고 헌신하겠다고 했었던 그것들을 실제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시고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말이 현실이 되고 있으십니까? 어, 때때로 그것이 우리들에게 너무너무 필요하다 하는 것들이 생각되는데, 우리 공동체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해서 그래 내가 기도로 헌신하겠습니다 했을 때 그 헌신하겠다는 그 말이 흔들릴 수 있지만, 나는 연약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지만, 내가 약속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 앞에서 약속한 것이 나를 이끌어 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모세는 갓과 루벤 그리고 므낫세, 므낫세 지파 중에 절반에게 아모리 왕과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모든 땅을 주어서 요단 동편에 정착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므낫세 반지파까지 그곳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어, 책임, 원래는 이것은 전쟁을 통하여서 얻은, 얻어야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자, 책임의 약속을 다짐한 자들에게 먼저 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편 지파 기업이 되게 되는데요. 이제 함께 수고한 자들과 함께 수고할 자들에게 믿음과 책임, 순종하겠다 하는 그것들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들에게 땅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책임, 순종하겠다는 하나님 앞에서 그 결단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제적으로 땅을 먼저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책임을 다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은 그에 맞는 자리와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고 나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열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에서 책임 있는 자들로서, 헌신하는 자로서, 말이 현실이 되게 하는 자로서 든든히 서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먼저는 하나님과 했던 약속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나름대로 하나님 제가 이거 약속합니다. 헌신합니다. 제가 결단합니다. 했던 것들, 크고 굵직한 것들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힘쓰고 있는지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묵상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사명이라는 찬양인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명이 맡겨주셨음을 믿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연약하지만 흔들리지만 주님 앞에 책임을 다하고 헌신하고자 다짐하며 나아갑니다. 그 작은 다짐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겨주신 주님 감사드리며 그 다짐대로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